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객석에 찾아와 주시고요 하셔가지고 정말 행복하고 정말 재밌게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 감사하다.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흔들어서 그렇구나. 아, 예. 그러니까 저희 더 남은 공연 또 더 재밌게 열심히 이렇게 서로 의지하면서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진짜 진우 말대로 진짜 여러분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 공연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여러분이 오실 때 쓰시는 시간, 돈, 마음 다 알고 있으니까요. 절대 허투루 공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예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티켓링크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가 사실 이 티켓링크 피처링 그 MC 유겸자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나 이런 시간들이 예전에는 몰랐는데 좀 즐겁더라고요. 팬분들, 뭐 관객분들 이렇게 사실은 또 편안한 대화 형식의 어떤 그런 컨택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진행을 하면서 이런 시간들을 가져볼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런 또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앞으로 예매는 티켓링크에서 할 생각입니다. 티켓은 티켓링크, 목도리도 티켓링크. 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저희 미아파밀리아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즐겁고 뜨겁고 유쾌하고 또 감동이 있는 저에게, 네, 그런 공연이라고 저한테는 그런 의미가 있는 공연이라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벅차고 즐거운 요즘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더 와주셔서 더 곤란한 애들이 더 <laughs> 감동적인 순간들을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티켓링크 전관 데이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티켓링크의 피처링은 계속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곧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Drop the beat.
근데 이게 <laughs> 집이 머신 분들은 너무 힘드시면 어떡해. 저희도 하고 싶지만
몇 시에요? 몇 시?
불가하다고 지금.
지금 몇 시에요? 거짓말하고 있네.
8시야.
여러분 진짜 사랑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 선물 꼭 받아가세요.